생일이야. Yo, holy shit.
오빠,
형 어디에요? 나 홍대인데.
토크가 들어오지 않네.
자연스럽게 시작해야 돼.
뭐하긴 술 먹지.
아니, 아까 라이브 할 때 7시여서 못했던 얘기들. 그런, 약간 trash talk 같은 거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야, 이걸 400명이나 본다고? 아, 형 이태원 가요? 오늘 염따형도 이태원에 있다 그랬는데. 아, 이태원 좀 멀어요.
내 목소리가 들려? 목소리가 들려?
들리지 않을까? 이태원은 좀 멀어요.
오늘 차 안 탔습니다.
릴러도 왔네. 이건 홈또술, 홈또술.
올라.
몰라. 나 오늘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 왠지 모르겠어.
염따 오빠 여자분이.
아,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염따형 뭐하고 다니는 거예요? 귀를 깨물어 준다니. 이 귀가 되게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뭐야, 왜? 덕광 오빠 스토리에 연오빠 뜨는 거 왜 반대야?
자기만 보려고. 자기만 보려고.
뭐가 뜨는 게 맞대?
그러니까 아까 스토리에 내가 어떤 사람이 그 뭐지? 떴으면 좋겠는 지인 알려달라 그래서 내가 형 사진 올렸거든. 근데 누가 반대했어. 자기만 보고 싶은 거야.
아, 더러, 형 키스 개 갈겨드릴까요, 그냥?
아!
존나 박력 있어.
좀 싫은데?
아니요, 절대 안 알아봐요.
헤어 에센스 선물해주고 싶다고? 근데 나 진짜, 아, 근데 나 안, 있어도 안 해.
좋지, 좋지, 좋지.
내가 스킨 로션도 잘 안 발라요. 귀찮아가지고.
아직은 아직까지 몰라도.
거짓말 아니야?
몰라? 몰라. 네가 정말 좋아. 사랑이란 아직은 맞아사사사사사.
아니요, 여기 술집이에요, 술집. 짠하실? 아?
What's up?
<laughs> 이게 뭐야? 우리 모두 같이 비워.
옆에 있는 분 알스예요?
네, 전 알스예요. 알고 보니 쓰레기더라.
아, 술 먹을 땐 몰랐는데 알고 보니 쓰레기.
알고 보니 쓰레기더라.
알고 보니 쓰레기더라. 신촌 한번 갔다 와보니까 쓰레기더라. 술 먹을 땐 젠틀했는데 알고 보니 쓰레기더라. 그렇죠. 아, 점점 텐션이 올라오는데? 아, 근데 나 오늘 IAD 입었기 때문에 깨끗한 생각만 하기로 했어. 와, 진짜 소름 돋았어. 우리 지금 또 어떻게 알고. 홍주크루 캐시 형이 지금 전화를 걸었네. Killing Verse 듣다가 바로 왔어. 좋아. 집에 언제 가냐고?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아, 오늘 우리 먹은 지 얼마 안 됐어.
여기 금박상. 금방 왔어? 동환이까지.
염다 형 또 무슨 주접 떨고 있는데.
조인하실? 조인하실?
염다 형 또 무슨 주접 떠는데.
아, 일단 연락 줘. 연락 줘.
가사 쓰고 나왔죠.
Bye, see ya.
뭔데?
Oh, hi, Wiley. Hi, yes. I'm Wiley. Yeah? Who are you? Who are you? That, yes?
안주 다 먹었어요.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Cash? Cash? Hour? I don't speak English, sorry. I don't speak English, sorry. Very, very sorry.
바지요? 내 바지 보여줘?
YC? YC?
아?
Oh, Wiley, Wiley. I'm Wiley. 아, 릴리.
상무 형, 외래어 말 안 하기 놀이 하실?
뭐예?
야, 지금부터
일단 너, 다 처리하고 와.
우리 외국어, 그러니까 영어 말하기 없다. 형, 지금부터 영어 말하기 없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걸린다고, 이게. 독일 운동 상표라고. 이게 왜 독일 운동이야?
흰색 입으면 안 불안하냐고요? 또 사면 되지. 뭐라는 거야? 존나 flex였어. 나 없는데? 잘 안 나와. 우리 우물정 백조 친구 무슨 반팔 입었네. 아, 형 이거 뭐야?
이것은, 이것은 뿔 3개입니다.
단풍잎, 단풍잎.
뿔 3개.
뿔 3개. 단풍잎, 단풍잎.
근데 왜 아디다스일까?
아, 불꽃티 괜찮네, 불꽃티.
불꽃티. 불꽃티.
불꽃티입니다, 불꽃티.
아, 오늘 왜 이렇게 신나지, 씨발? 좋겠네.
우물정.
아, 근데 형 여기 좁아요. 우리도 금방 옮길라고. 내가 카톡 할게요, 형. 여기 사람이 많아갖고,
오래만 이용구 대끼루.
이거 이따 끝나고 전화할게. 아, 티도 영어네, 생각해보니까. 뭐라 그래야 돼? 상의.
상의. 반팔 상의.
아, 야, 카톡 걸렸다, 씨발. 카톡 뭐라 그래, 보내? 어? 카톡 뭐라 그래?
노란색 연락망.
노란 연락망.
노란 연락망.
전화번호. 아. 방금 어떤 분이 이 라이브를 키고 나한테 오셨어. 노란 통신망 하자.
노란 통신망.
노란 통신망.
이거 창모님이 오신다고.
이쪽으로 온다고요?
님들 배신자.
미친 중독, 미친 중독 가실? <laughs>
뭐 하지?
미친 중독 가실?
미친 중독같이?
미친 중독 가실?
생, 남아.
B1은 영어가 아니지. 누구라고. 근데 내가 너는 다 하나씩 잡아낸다, 내가. 이태원에서, 그래, 얼른 가.
아, 수고하셨습니다.
얼른 가.
퇴근하세요.
미친 중독 야망 모임? 형 누구랑 있는데요? 오케이, 이따 감.
신용도 싫어해요?
미친 중독.
아, 이렇게 하자. 아, 이게 편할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약간, 뒤에 분들 폰인데? 안 되는 거 같아. 그냥 들고 있어야 돼. 좀만 하나 끄자.
와, 예수, 내 마음 써준 대로 좋아.
들리다 뭔 노래야?
가까이. 원래 담배가 돛대가 남았을 때는 이게 깍을 들고 다니면 안 된다고.
손으로 달리다. 내 동네 친구도 같이 있어요.
영원처럼 자.
세 명이서.
오빠 졸려?
어?
오빠 졸려?
아직 안 졸려. 포카칩 영어야. 포카칩 영어야. 그 형 맨날 하는 거 있잖아. 어? 아이돌 얘기 나오면 형 하는 거 있어. 아이돌.
전 아이 둘이에요.
아, 위험한 거. 와, 하드 감자 먹자.
와.
나 아직 눈 안 풀렸어. 아이돌 영어.
아이 둘.
아이돌, 아이돌.
아이 둘.
아이돌.
아, 얘는 혼자 못, 야, 뒤질래. 아이.
아니야.
내가 낳았다. 내 배 아파서 낳았어.
아니야. 좋아하는 사람이랑
좋아하는 사람이랑 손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손잡고 껴안으면
근데, 그, 손 잡을 사람이.
그러면 아이가 생겨.
이게, 그래서 내가 영희 형이랑 손 안 잡잖아.
우리 손 잘못 잡으면 큰일 나. 끔찍한 혼종이 탄생해. 아, 미친 오빠 너무 귀여워요. 쿠사 뭐예요?
뭐야? <laughs>
와, 진짜. 한국 아니에요. 여기
애신님이랑 손잡으셨어요. 아,
방비엥.
검사해봐야 되는데요? 끔찍한 혼종하니까 생각난다.
카야코 대 사다코.
사다코 대 카야코. 사다코 대 카야코라는 영화 꼭 보세요. 지금입니다. 비방용 가자고 새벽에. 아니, 그니까, 뭘 던져야지 우리가 맞받아쳐주지.
던져봐, 던져봐.
비방용?
비방.
그때가 개웃겼는데.
내가 뜬금없이.
고구마?
아.
고구마가 뭐야? 그때 텐션 미쳤어.
아니, 우리 스키장 가가지고. 아니, 스키장 가서 우리 새벽에 술 먹다가, 이 새끼랑 술 먹다가, 라이브를 켰어.
비방용 방송했어.
라이브를 켰는데, 얘 팬티만 입고 있어. 그리고 내가 실수로 화면 돌리다가 얘 팬티를 찍었어.
얘가 찍었어요.
근데 누가 노란색 고구마 깐 거 같다고.
그 이후로 이제 비방용 언급이 많이 나와요.
아, 그래, 맞아. 그때 고구마 존나 웃겼어. 아무튼, 우리는 언제든지 준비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막 던져봐요.
들어와.
근데 좋았다! 아니, 그니까, 비방 멘트를
이마와 부타니쿠 타베르.
내가 할 수 있는데, 내가 막 그냥 이렇게 얘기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섹스 이럴 수 없잖아.
뭐라고요?
아, 그럴 수는 없어.
<clears throat> 네가 뭔데? 나 머리 기르고 수염 기를 거거든? 네가 뭔데 기르지 말라야. 가축이냐?
태어날 때부터 있었어.
형 담배 둘 때예요?
어?
담배 둘 때예요?
아, 진짜 우리 다 폈어?
사야 돼, 사야 돼. 이게 한 턴당 3개씩 나가니까.
그럼 가는 김에 사보자.
헷갈려.
나 진짜
야, 만세가 날 닮은 거지. 너 내가 어떻게 만세를 닮냐. 나이가 몇인데. 만세 그 친구가 날 닮은 거지.
일본어 잘해요.
韓国ない日本語です。
아, 여러분 자꾸 전화가 오는 거 보니까 점점 사람들이 모이고 있어요.
점점 모이네.
큰일이 났어요. 자꾸 사람들이 모이네요.
술 다 먹었네. 여기 김억삼이라고 몽둥포차 맞은편.
더 시키자. 아, 좋됐다. 오늘 존나 신나네. 큰일 났네. 오늘 너무 신나네. 나 오늘 기분 존나 좋아. 왜지?
조명빨이지, 조명빨.
아, 조명 <laughs> 때문에 기분이 좋아? 해쉬 너 어디야? 누군가의 마음속에 있겠지. 뭐 좀 재밌는 거 없니?
징그러워.
어? 잘 자라고. 잘 자요.
얘 살 쪘는데.
나 아니야. 나 살 쪘어. 살 쪘어. 나 살 많이 쪘어.
씨발, 뒤질래?
뭐라는데? 그게 뭔데?
요나리노. 아, 俺は名前は와일리です. 와일리です, 와일리.
뭐라는 거야?
너 옆에 있는 사람 이름 뭐야?
아니네.
예쳤어. 와일리네요 앰비션이지.
형, 지옥 가래.
어?
지옥 가래. 와일리 헬로. 어? 어떻게 그런 나쁜 말을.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
안 취했어요.
왜 노래 파티 됐어요?
미친 듯이.
백사공의 차 갖기, 염따의 수염 갖기. 나 근데 둘 다 갖고 싶다.
구운 마시멜로? 학창시절 재밌는 썰 많은데 방금 다 얘기했어. <laughs> 방금 우리끼리 존나 빠개면서 얘기했어. 아, 근데 이제 우리 갈 때가 된 것 같아.
이제, 끌 때가 됐어요.
비방용 그립 치고 싶었는데 뭘 던져주질 않네, 소재를.
뭐, 반응이 없길래, 비방 준비하고 들어온 건데.
뭘 소재를 던져주질 않네. 아무튼 그럼 우리 갈게. 우리는 술을 더 먹어야 되기 때문에 좋은 밤 되시길.
Good night, みんな、おやすみなさい。
さよなら.
さよなら。
さよなら.
今日はさよなら。
Goodbye.